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과 관련해서 내일 두 번째로 검찰에 자진 출석합니다. 자신부터 수사하라는 입장을 재차 강조하기 위한 것이지만 검찰은 사전 협의가 되지 않았다고 한 만큼 이번에도 조사는 이루어지기 어려워 보입니다. 최민기 기자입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이 터지자 프랑스에 머물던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는 급히 귀국했습니다. 송 전 대표는 관련 수사가 야당 탄압이자 정치 기획수사라며 자신부터 수사하라고 검찰에 자진 출석했습니다.
주변 사람 대신 저 송영길을 구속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검찰은 그러나 아직 조사할 단계가 아니라며 만나주지도 않았고 송 전 대표는 발길을 돌렸습니다. 이후 돈봉투 살포 의혹에 관여된 인물에 대한 전방위 압수수색과 동시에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강래구 전 한국감사협회장을 구속해 재판에 넘겼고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청구하며 속도전을 벌여왔습니다. 검찰 수사가 빠르게 진행되는 가운데 송 전 대표가 다시 한번 자진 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송 전 대표 측은 검찰과 면담을 시도하고 불발될 경우 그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1인 시위를 진행할 거란 입장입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번에도 송 전 대표와 협의한 사실이 없고 조사할 계획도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직 송 전 대표를 소환할 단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최근 검찰은 국회 사무처를 압수수색해 송 전 대표를 포함한 국회의원 29명의 본청과 의원회관 출입 기록을 확보하고 봉투를 받은 의원들 특정에 들어갔습니다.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의심되는 의원들의 동선을 다른 객관적 자료와 교차 검증해 실제 받은 이들을 추려내겠다는 겁니다. 소환 시점은 아직 정해지지도 않았지만 검찰과 송 전 대표의 기싸움이 벌써부터 뜨겁게 달궈지는 모습입니다. YTN 최민기입니다.